그 다음 자리를 어, 노리고 있고 그게 검찰의 그 응원이 좀 후원이 응원이 좀 필요해서 필요하다.
장관도 생각하고 있죠.
어.
야심이 큰 사람입니다.
마지막 카드는 이거였습니다. 법조계와 의료계 등에 따르면 서울 아산병원에서 김건희를 맡고 있는 주진료과는 정신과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건희는 이미 지난주에 우울증 증상으로 이 병원의 정신과를 찾아 외래 진료를 받았고 당시 증세가 심하다고 판단한 의사는 그에게 입원을 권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 어떻게든 특검의 수사를 피하기 위해서 쇼를 하고 있는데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다만 느낌이 좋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십이삼 비상계엄 관련 내란 사건을 수사할 조은석 특별검사로부터 특검보 후보 추천을 요청받은 대한변호사협회가 박옥수, 김영수, 윤태윤 변호사를 추천했습니다. 오늘 추천한 특검보 중에는 윤태윤 변호사 말고는 전부 검찰 출신인데 물론 수사를 하려면 조특검 입장에서는 검사 출신을 원하겠지만 과연 내란에 깊게 관여된 친정인 검찰을 칠 수 있을까 의문이 듭니다. 관련해 정치권의 두 가지 썰이 돌아다닙니다. 끝까지 들어봐 주시고 여러분들의 생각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특검이 다시 검찰 건물 내에 사무실을 마련하겠다는 게.
예.
그리고 고검장급을 달라고 그랬잖아요. 그것도 왜 그런 거예요? 이유가 잘 이해가 안 가는.
맞지 않지. 일단 보는 눈이 조은석 특검에 대해서는 우박이라고 하잖아요.
예.
우려 섞인 박수를 좀 보내고 있다고 하잖아요.
우박, 어.
아, 괜찮았나 모르겠네.
네, 괜찮아요. 네.
근데 이 우박이라는 그 여론을 본인도 모르지 않을 텐데 굳이 왜 고검에다가 검찰 내에다가 그 중요한 내란 특검을 갖다 거기다 사무실을 왜 차리겠다는 거야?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검찰과 내통하지 않을까 이걸 우려하는데 그 우려를 알면서 검찰 안에다 사무실을 차린다? 물론 그런 우려가 있는 걸 아니까 걱정하지 마, 나는 내 방법이 있으니까 이런 거일 수도 있는데 그 의도가 뭐지? 왜 거기가 편한 거죠?
글쎄 모르겠어요. 그 조은석
보안이 유지된다는 건가 잘?
아, 보안이 어떻게 유지가 돼?
특검이 어?
오히려 세지.
그렇죠. 사실은 출입하는 거 누구 출석하고 이런 게 사실
예.
매우 중요했던 거죠.
실시간으로 다 체크가 되잖아요. 고검 청사 안에 특검 사무실 쓰면 그게 어, 검찰의 출입 그 통제 시스템을 통과해서 사람들이 드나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근데 또 이런 건 있지 않을까요? 여기는 도청될 일도 없고 누가 들어올 수도 없다 마음대로. 그런 이유 때문인가?
아, 제가 보기엔 그 끝까지 그 검찰총장직을 놓고 경쟁하다가 총장을 못하고 나온 게 한이 맺혀서 그런가? 왜?
윤석열하고 경쟁하다가 노영희 변호사 들은 거 없어요?
<laughs> 그렇죠.
검찰 사랑이 심하다.
검찰 사랑 때문이다?
그리고 검찰이 그동안에 너무 낮게 평가되고 검찰의 노력이 폄하되는 것에 대해서 좀 불편해했다. 근데 오히려 이번 기회를 계기로 검찰이 실질적인 수사 능력이 있고, 어, 또 수장이 누구냐에 따라서 대한민국 검찰의 방향과 아, 능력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걸 내가 보여주겠다.
음, 검찰을 써서
뭐 이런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검찰이 지금 수사를 제일 잘하고 있고 내가 믿는 거는 검찰 수사력이다.
음.
요 얘기 지금 하는 것 같고요.
검찰이 수사를 잘하고 있으면 지금 김용현 풀어줍니까?
그게 왜 그러냐면 검찰이 수사를 못해서 풀어주는 게 아니라 그건 정치적인 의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예, 능, 능력은 인정하고 있고,
수사 능력이 없어서 풀어준 게 아니고 능력은 있는데 심우정이 잘못하고 윤석열이 잘못해서 그런 것이다. 내가 이 지지하면 다르다.
예.
이걸 보여주려고 하는 건가?
어, 내가 이 검찰이라는 조직의 실질적인 능력과 그동안 해왔던 여러 가지 억울한 점도 풀면서 한번 해보겠다.
어.
뭐 이런 것 같아요. 왜냐면 박세현 고검장을 제일 먼저 만났어요.
어.
근데 그와 똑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이 박세현이었거든요.
어.
박세현 고검장은 심우정 때문에 좀 많이 열받아 있던 사람이고, 심우정이 즉시항고나 보통항고 포기했을 때 되게 화나 있던 사람인데, 예, 근데 실질적으로 자기도 뭔가 이제 해보겠다고 나섰던 사람이에요.
윤석열 풀어줄 때.
자기네 조직이 망하면 안 되니까. 근데 그게 다 앞뒤가 꽉꽉 막혀가지고 좀 힘들어 했었다고 들었고, 그런 맥, 맥락에서 같은 뜻을 가진 사람이 조은석과 박세현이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네.
음.
음, 검찰주의자들이죠.
검찰주의자들이라고는 볼 수밖에 없고.
어, 검찰주의자인 것까지는 나는 뭐라고 하고 싶진 않은데, 그렇게 해서 이, 그, 내란 특검을 잘하기만 하면, 자기가 어차피 공소청, 지금 중수청으로 갈라지는 걸 막을 수는 없잖아요.
예, 맞아요. 하면. 음.
수사만 잘하면 되겠는데.
이미지 싸움 하겠다는 거죠. 근데 거기에 이제 임은정 검사가 또 국정기획위원 파트로 들어갔잖아요.
네.
그래서 검찰에 대한 개혁을 하겠다고 나서고 있어서 이제 그 실질적으로 그렇게 되면 검찰은 완전히 망가진다, 이 조직은 이제 그렇게 생각들을 한대요, 내부적으로는. 그래서 차라리 특검에 지금 검사 파견 아홉 명이나 또 요청하고 막 엄청나게 지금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오히려 약간 알력 싸움, 다툼 싸움 이런 걸 좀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수사를 잘하면 저는 불만은 없습니다.
저도 뭐 어제 방송에서 뭐 그 최강욱 의원이 나왔었는데 최강욱 의원이 뭐 여러 군데 이쪽 저쪽에서 많이 듣는 얘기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뭐 그걸 좀 확인을 좀 하, 다 해봐야 되는 일이긴 하지만은 최강욱 의원의 말에 따르면은 그 다음 자리를 어, 노리고 있고 그게 검찰의 그 응원이 좀 후원이 응원이 좀 필요해서 필요하다. 다음 자리가 뭐라는 건 뭐 다 제가 말을 안 해도 다
음.
네.
짐작을 할 테고.
예.
그렇기 때문에 검찰로 들어가서 중간 그 매개 역할을 하려는 거 그 의도 아니겠느냐. 그거 아니면 설명이 안 된다. 그 중요한 내란 특검의 사무실 고검의 세 개 건물을 갖다 쓰겠다고 하는 게 어떻게 그 말이 되느냐.
음.
이런 시선들이 다 우박 시선들이 지금 보고 있는데.
우박시선인데.
어, 이거 자꾸 밀고 있는데 안, 안 먹히네. <laughs>
이게 최근에 벌어진 일 중에 제일 해석이 쉽지 않은 사안이고, 근데 그게 그렇다고 해서 검찰 개혁을 막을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내란 수사 안 하겠다는 건 아니니까.
내란 수사는 열심히 할 겁니다. 그 조은석은 그 다음 꿈이 있어서 네, 이 수사를 장관도 생각하고 있죠.
그 다음 법무부 장관이에요?
네, 공감합니다. 검찰이 묻은 것을 경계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일단 오늘 한겨레 단독 보도만 해도 그렇습니다. 김건희와 김주현 전 민정수석은 지난해 칠월 삼일 두 차례 통화합니다. 오후 네 시 팔 분 김건희가 김주현 전 수석에게 전화해 십칠 분 사십구 초 동안, 그리고 전화를 끄는 잠시 뒤인 오후 네 시 이십구 분 김주현 수석이 다시 김건희에게 전화해 십오 분 오십팔 초 동안 통화했습니다. 대통령 부인과 민정수석이 삼십 분 넘게 통화했는데 무슨 통화를 했을까요? 대통령 부인이 민정수석과 검찰 조직을 논하지는 않았을 것이고 자신에 대한 수사 관련 대책을 논의했을 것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어 다음날 윤석열이 김주현 민정수석과 또 삼십 분간 통화를 합니다. 대통령과 민정수석이 수시로 통화하는 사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과거 채상병 사건 외압 의혹과 관련해 윤이 이종섭 국방장관 등 여러 사람과 통화한 적이 있는데 이때도 아침에 한남동 관저에서 통화하곤 했습니다. 따라서 추정을 하자면 이른 아침 출근 전에 한남동 관저에서 민정수석에게 전화를 걸었고 또 그 전화를 걸기 전에 전날 민정수석과 통화한 김건희가 남편에게 무슨 요청이나 지시를 해 아침 대바람에 전화한 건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생깁니다. 해당 부분이 중요한 것은 김건희, 김주현 통화 이후 두 가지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는 이원석 검찰총장이 박성재 법무부 장관에게 도이치모터스 사건 수사지휘권 복원을 요청하는데 박 장관이 이를 거절합니다. 또한 이 통화 직후 칠월 이십일 서울지검의 김건희 방문 조사입니다. 그리고 수사팀은 이를 윤석열 측근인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에게만 알리고 이 지검장은 이를 이원석 총장 몰래 진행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대통령실이란 국가 최대 기관과 검찰이란 사정기관이 김건희한테 놀아났고 그 검찰을 지금 가장 중요한 내란 사태를 수사할 특검이 이상한 썰에 휘말리는 지금 응원은 하고 지지는 해야겠지만 비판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시점입니다. 해당 부분은 매우 심각한 상황이라 계속적으로 여러분들께 보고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